이 요나서는 미완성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순종하는 요나예요. 근데 요나서에는 순종하는 얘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아주 뭐 이런 놈이 다 있나 할 정도, 우리 성도들이 봐도 뭐 이런 놈이 다 있나 할 정도, 이게 선지자래요. 제가 목사지만은요, 뭐 이런 놈이 다 있나, 이게 요나예요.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뭐라고 했어요? 순종하는 요나. 왜? 하나님 마음이 순종하는 요나를 얼마나 보고 싶겠어요. 그래가지고 요나야 이놈아 좀 순종 좀 해라. 그래서 순종하는 요나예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이제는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마음을 알고 하나님 뜻을 알고 하나님 계획을 알고 우리의 가정을 이렇게 만들어가고 우리 부부가 우리 자녀들이 우리 삶의 현장을 이렇게 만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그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어요. 얼마나 하나님께서 즐거워하시겠어요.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합니다.